안녕하세요, 카빛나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라운지, 스타리아 중에서도 가장 많이 이제 출고되는 차량이 라운지 9인승이거든요. 차박 겸 캠핑, 낚시 다닐 때 활용하신다고 해서 멀티시트를 하셨어요. 근데 3열 의자를 탈거하시고 4열 의자를 이렇게 180도 리클라이닝을 해오신 거예요. 요런 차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죠. 리클라이닝 하면 그냥 누우시면 될 줄 알고 하시는데 <laughs> 절대 여기서 누워서 주무시기는 힘드시거든요. 카빛나 차박 매트를 여기다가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보면 이쪽은 높아요. 앞쪽은 높고 그 다음 뒤쪽도 높고요. 이제 가운데나 요런 데가 좀 더 낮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경사를 맞추셔야지 차박 매트를 놨을 때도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작업을 했어요. 원래는 침상 길이가 190인데 여기서 앉아서 먹고 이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원하셔서 175로 했어요. 20cm 정도 커팅을 한 상태로 저희가 제작을 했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이렇게 경사 지지대, 의자 엉덩이에다가 이제 수평을 맞출 수 있는 경사 지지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어 있어요. 우선 놔볼게요. 이렇게 놓고 앞에는 높고 뒤에는 낮으니까 이렇게 놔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반대로 여기도 경사, 앞쪽은 높으니까 뒤쪽으로 낮은 쪽으로 이렇게 놓을게요.
4개가 다 들어가요.
네, 4개 들어가야 가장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어요. 개당 이제 비용이 추가되는데 조금 비용 때문에 부담스럽다 그러면 여기는 꼭 하셔야 돼요. 매트가 서로 맞닿는 부분, 이어지는 부분에 여기는 하시고 여기는 좀 빼셔도 되세요. 지금 여기에 맞는 매트는 없어서 지금 파일을 컴퓨터 작업에서 뽑는 중이고요. 여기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기존에 스타리아 쓰던 거 맞는 건데 이쪽은 이 라운드를 다 줘야 돼요. 저희가 사용, 네.
제작 중인 거죠.
80cm짜리가 없어서 지금도 이제 제작 중에 있고요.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에 벨크로가 붙어서 이렇게 해서 지금 평탄이 딱 맞죠. 이렇게 했을 때 무게가 가장 많이 실리거든요. 몸무게가 여기로 다 무릎으로 실리기 때문에 지금 안정적으로 수평이 다 맞잖아요. 보시고 꿀렁거리는 거 없이. 이 고객님은 그래서 95, 80에서 175cm 하시는 거예요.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이라서 이렇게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의자에 앉으려고 이 공간을 뺀 거잖아요.
네네.
나는 의자에 안 앉아도 돼. 그러면 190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190까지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멀티시트를 안 하셔도 되세요. 3열 의자만 탈거한 다음에 4열 의자 엉덩이, 2열 의자 엉덩이에 이 테이블 지지에 놓고 하시면 190까지 하실 수 있어요. 주무실 때는 모두 침상을 펴고 있지만 낮에 이제 식사나 이런 거 하실 때는 이 매트를 하나 걷어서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 놓고 테이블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이제 계속 12mm 합판을, 말레이시아산 12mm 합판 좀 견고한 걸 썼었는데, 테이블 지지대만큼은 저희가 UV 코팅으로 바꿨어요. 라왕 합판이라고 해서, 원래 처음엔 저희가 자작나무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무거워요. 무겁기도 무겁지만 가격도 높아요. 미송은 약간 평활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딱 반듯하지 않다는 거죠. 지금.
뽕이? 응.
네, 그쵸. 라왕 합판보다 견고함도 좀 덜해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라왕 합판이라는 거를 쓰게 됐어요. 지금 쓰는 합판보다 약간 무겁지만 가볍고 가격대도 괜찮고 그 다음에 내구성도 좋고요. 그래서 이거 UV 코팅을 해온 거거든요. 여기.
코팅이 진짜 맨들맨들해서 기분이 좋아.
네, 그쵸. UV 코팅.
뭐 음식물 묻어도 바로.
이거를, 네, 그쵸. 그냥 여기서 식사하시면 되고, 이걸 꺼내서 밖에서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되세요. 네, 조립식이라.
진짜 꿀팁이다.
네. 전에 12mm 합판을 쓸 때는 여기 테이프 같은 걸 붙여드렸거든요. 근데 이건 테이프 없이 그냥. 그래서 되게 견고하고 받침대를 4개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2톤, 3톤도 가능하세요. 무게는 엄청나게 잘 많이 받쳐줄 수 있고, 그다음에 이것도 가방을 드려요. 그래서 조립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가격은 약간 올라가긴 하거든요. 아, 나는 기존 거 쓰고 싶다 하는 거는 선택하실 수 있게 저희가 해놨으니까 UV 코팅 합판으로 하시든 라왕 합판으로 하시든 아니면 기존 합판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리부터 달라요. 탕탕탕탕탕 둔탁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 다 보시면 이렇게 피스를 박아드리기 때문에 이탈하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조립하기도 굉장히 쉬워서 그냥 딱 조립해서 쓰시면 되세요. 안 할 때는 가방을 드리거든요. 가방에 한번 넣어볼게요.
장으로 짜는 것보다 조립식이 진짜 편리하다, 그쵸?
네, 그쵸. 장으로 짜면 무게도 있고 장을 하는 순간 이제 조금 힘들어지죠.
요즘 캠핑카로 뭐 개조도 워낙 많이 하니까는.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캠핑카보다는 데일리카로 쓰고 이제 내가 떠나고 싶을 때 바로바로 떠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는 거예요.
응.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가방에다 넣으시면 부피가 작기 때문에 공간 많이 안 차지해서 좀 간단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멀티시트 하셨던 분들, 누우실 때 되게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테이블 지지대랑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그리고 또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